Okay, okay, I'm rolling, I'm riding, I'm flexing while driving.
아, 재밌죠? 아이고, 재밌죠?
Okay, okay, okay. Okay, okay, I'm rolling, I'm riding, I'm flexing while driving.
저쪽 길 가르쳐주면 안 돼요? 비 온다. <laughs> 비 떨어지면 잡아. 제가 저런다니까. 저기를 가르쳐주면 안 돼. 저쪽 길은. 해리는 못 넘어가. <laughs> 네. 자, 상아. <laughs> 미쳐. 저 재미 붙였어. <laughs> 해리는 점프를 안 하고 기간다, 기가. <laughs> 야, 엄마 간다. 사랑, 엄마 집에 간다. <laughs> 해리 어제는 안 갔거든. 오늘 처음 가는, 어? 그래, 친구를 잘 만나야 되는 기라. 어? 친구를 잘 만나야 돼. 저리 나쁜 거 가르치니까 금방 따라하잖아. 어제는 안 했어. 엄마 간다. 야, 엄마 간다. 사랑, 엄마 간다. 엄마 가야지. 야, 해리야, 엄마 간다. 빨리 와. 야, 엄마 간다. 가자, 가자. 해리야, 엄마 간다. 이리 와.